지금 전 세계 경제의 심장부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거대한 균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숫자, 금값이 온스당 5,000달러라는 전무후무한 고지를 탈환해 버린 겁니다. 단순히 금값이 좀 올랐네 하고 넘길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당연하게 믿어왔던 달러의 시대가 종말을 고하고 있다는 아주 섬뜩하고도 강력한 경고장입니다. 도대체 왜 갑자기 금값이 미친 듯이 폭주하는 걸까요? 전 세계가 약속이라도 한 듯 달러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차가운 금덩이를 사 모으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금값 5,000달러 시대의 추악한 내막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마지막 비상구까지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전 세계 어디서든 대접받던 빳빳한 달러화가 사실은 아무런 담보도 없는 종잇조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전 세계가 동시에 깨닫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 바로 그 직전의 폭풍전야입니다. 자, 본 게임은 이제부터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들여다봐야 할 것은 금이라는 존재 자체의 물리적 한계, 이른바 피크 골드 현상입니다. 여러분, 금은 무한정 찍어낼 수 있는 종이돈이 아닙니다. 지구가 우리에게 허락한 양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금 생산량은 이미 2018년을 기점으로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중입니다. 광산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길 지금처럼 금을 캐내면 앞으로 우리가 만져볼 수 있는 금은 고작 20년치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급은 꽉 막혔는데 전 세계가 금을 달라고 아우성치니 가격이 안 오르는 게 더 이상한 거죠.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공급 부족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변화, 바로 달러에 대한 신뢰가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미국 달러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믿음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발단은 미국의 강력한 경제 제재였습니다. 미국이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나라들의 달러 자산을 한순간에 얼려버리고 시스템에서 퇴출하는 걸 지켜본 다른 국가들이 공포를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내 돈을 달러로 가지고 있다가 언제든지 미국 기분에 따라 휴지 조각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은 거죠. 그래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친 듯이 달러를 팔고 금을 사 모으는 시작했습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 심지어 미국의 우방이었던 유럽 국가들조차 미국 국채 비중을 줄이고 그 자리를 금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달러라는 종이 약속보다 내 금괴 들어있는 금덩이가 100배, 1000배 더 믿음직스럽다는 걸 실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인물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행보는 정말 파격적이다 못해 파괴적이었죠.
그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동맹국과의 무역 전쟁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예측 불가능한 불안정성은 결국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었고 안전한 피난처를 찾던 돈들이 대거 금으로 쏠리게 만든 겁니다. 유럽 국가들 입장에서는 미국 국채를 들고 있어봐야 이자보다 달러 가치 하락이 더 크니 차라리 실물 자산인 금을 선택하는 게 훨씬 합리적인 생존 전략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기묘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세계 경제의 경찰이라는 미국은 왜 이 금값 폭주를 가만히 보고만 있는 걸까요? 과거 같으면 금리를 대폭 올려서 달러 가치를 방어하거나 심지어 일반인의 금 소유를 금지하는 극단적인 조치라도 취했을 텐데 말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의 미국은 금값을 막고 싶어도 막을 수 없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 상황을 은근히 즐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먼저 미국이 금값을 잡으려고 금리를 올린다고 가정해 봅시다. 지금 미국의 국가 부채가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GDP의 120%를 훌쩍 넘긴 그야말로 빚더미 위에 앉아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금리를 올리면 미국 정부가 갚아야 할 이자 부담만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즉, 금값 잡으려다 미국 정부가 먼저 파산할 수도 있는 외통수에 걸린 거죠. 한마디로 통제 수단을 상실한 겁니다. 더 소름 돋는 시나리오는 미국이 이 상황을 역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은 세계에서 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무려 8,133톤이라는 압도적인 양을 보유하고 있죠. 자, 만약 금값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미국이 금고에 쌓아둔 금의 가치가 재평가되면서 그들이 짊어진 막대한 부채를 한방에 상쇄하거나 달러 가치를 다시 보증하는 강력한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금 재평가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트럼프 같은 실리주의자라면 의도적으로 약달러를 용인하면서 금값 상승을 통해 미국의 자산 가치를 뻥튀기 하는 전략을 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금값 5,000달러 돌파는 누군가에게는 재앙이지만 판을 짜는 자들에게는 거대한 부채를 털어낼 수 있는 마법 같은 기회가 되는 셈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 그래서 앞으로 금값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장기적으로 금값은 여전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왜냐고요? 전 세계 정부는 지금 당장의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 끊임없이 종이돈을 찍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 돈의 가치는 똥값이 되고 상대적으로 양이 한정된 실물 자산인 금의 가치는 오르는 게 우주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금이 좋다고 해도 시장에는 반드시 조정이라는 복병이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금값이 단기간에 너무 급격하게 올랐을 경우 이익을 실현하려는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일시적인 폭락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적인 심각한 경기 침체, 즉 유동성 위기가 닥치면 사람들은 당장 쓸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금까지 내다 팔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금값조차 버티지 못하고 주저앉을 수 있죠.
따라서 지금 당장 전 재산을 금에 몰빵하는 건 매우 위험한 도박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금값이 오를 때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시장이 공포에 질려 일시적으로 가격이 깎일 때마다 조금씩 수량을 늘려가는 전략을 써야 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금의 동생 격인 은 투자에 대해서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은은 금보다 시장 규모가 작아서 변동성이 금의 3-4배에 달합니다. 즉, 금이 조금 오를 때 은은 미친 듯이 폭등할 수 있다는 뜻이죠. 수익률 면에서는 매혹적일 수 있지만 은은 산업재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경기 불황이 오면 금보다 훨씬 더 처참하게 무너질 수 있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고위험 고수익의 영역이니 본인의 심장이 얼마나 튼튼한지 잘 파악하고 접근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금값 5,000달러 시대는 단순히 투기꾼들이 만든 신기루가 아닙니다. 공급의 물리적 한계, 무너지는 달러 패권에 대한 전 세계적 공포, 그리고 미국 정부의 고도의 부채 탕감 전략이 맞물려 만들어진 역사적 변곡점입니다. 종이돈의 시대가 저물고 실물 자산의 가치가 다시 왕좌를 되찾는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장 금은방으로 달려가서 금반지를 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최소한 내 자산의 일부는 종이돈이 아닌 인류 역사가 수천 년간 가치를 증명해온 실물 자산으로 분산해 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세상이 변하고 화폐 시스템이 바뀌어도 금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시스템이 붕괴될수록 금은 더욱 눈부시게 빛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역사는 항상 반복됩니다. 부가 이동하는 길목에는 늘 금이라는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단순히 남의 일로 치부하고 넘길지 아니면 내 자산을 지키고 나아가 새로운 부의 기회를 잡는 발판으로 삼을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의 금값 폭등이 일시적인 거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정말로 달러의 시대가 끝나가는 마지막 신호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언제나 안전하고 풍요롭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별별경제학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돈이 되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